자, 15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15번 문제는 지금 이 문제를 이해가 아마 잘 안 될 거야. 문제를. 자, 쌤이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 다음 1과 2는, 1, 2는, 자, 얘들 두 개는 어떤 조건이 주어진 삼각형. 자, 조건이 주어졌는데, 그래서 그 주어진 조건으로 삼각형을 그렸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삼각형을 하나로 정해지지 않는 경우, 즉 조건이 주어지면 우리가 당연히 삼각형 하나를 그릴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잖아. 하나밖에 못 그린다고 생각하는데 조건이 주어졌는데 두 개의 삼각형이 그려진 거예요. 어떻게 두 개가 그려졌냐면 하나는, 자, 이 문제가 좀 힘든데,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이렇게. 어떻게 그렸냐? 30도가 주어지고 6cm가 주어지고 여기 지금 길이가 같다는 표시 있지. 여기 4cm가 주어졌어. 그래서 30도 6cm, 4도, 4cm가 주어진 경우와, 자, 지금 30도 6cm, 4cm가 주어져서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그릴 수도 있고, 방금 전에 그렸던, 자, 30도 6cm, 4cm가 주어지면 이렇게 삼각형도 하나 그릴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어떻게 두 개가 나오냐 하면 쌤이, 자, 이걸 가로로 한번 그려볼게. 자, 어떻게 그리냐면, 이 표현을 좀 외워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야. 지금 6cm가 주어졌어요. 그리고 30도가 주어졌어. 그리고 4cm가 주어졌는데 4cm를 이렇게 그려서, 4cm를 이렇게 그려서 삼각형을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자, 4cm가 이렇게 주어져서, 자, 4cm를 이 안쪽으로 이렇게 그려요. 4cm를 이렇게 그리면 삼각형이 이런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봅시다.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는데 원래는 끼인각이 주어져야 되잖아. 끼인각이 아닌 다른 한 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바로 이렇게 삼각형을 두 개의 삼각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즉, 한 개로, 삼각형이 한 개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1번은 니은의 경우가 1번의 그림이고, 자, 2번은 지금 보면은 삼각형이 지금 두 개가 보이지. 자, 이 삼각형이 하나 보이고 이 삼각형이 하나가 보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두 삼각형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두 삼각형의 공통점이 바로 이 각의 크기와 자, 이 작은 삼각형에서의 이 각의 크기와 큰 삼각형에서의 이 각의 크기가 서로 같고 그리고 작은 삼각형에서의 이 각의 크기와 큰 삼각형에서의 이 각의 크기가 동위각으로서 서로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삼각형에서의 이 각의 크기와 큰 삼각형에서의 이 각의 크기가 서로 같으니까 바로 세 각의 크기가 주어져 있을 때 우리가 삼각형을 하나만 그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그릴 수 있으니까 그거는 좋다는 의미가 아니야. 삼각형이 하나로 딱 결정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바로 2번은 디귿의 설명을 그림으로 그린 겁니다.